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아우, 막걸리 냄새가 많이 나는데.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낮에, 낮에 만드는 말벌 포획기를 이후에 올릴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말벌 시즌은 거의 끝났는데 아직도 말벌들이 많이 오니까, 어, 요거는 이 말벌 포획기는 여기 성주, 성주 노장이 쓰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똑같이 여러분들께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거고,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대충 쓰면 앞부분이죠, 앞부분. 요런 앞부분, 앞부분이 이 파레트, 파레트 끝쪽으로 좀 오는 게 좋죠. 그래야 아, 양쪽에서 이리 이리 밀려 들어갑니다. 이리 파레트 하단으로 벌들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끝단에 맞추고, 이렇게 보시면 안에, 안에 보시면 파레트 줄 모양 있잖아요. 조 사이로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런 자리, 파레트 위에 지금 틈 있죠? 요런 자리에서 많이 들어가요. 예, 이제 제가 하는 건 드럼통형 말벌 포획기고, 음식들. 요거는 우리 김제, 아, 저, 성주, 성주 노장께서 쓰고 있는 걸 제가 한번 따라하기 해봤어요. 이제 그분이 쓰시는 걸, 어, 똑같이 거진 비슷하게 복사를 해서 이제 철제로, 그리고 바닥은 사각, 그 다음에 위에는 철제가 없어서, 어, 하우스 파이프로, 그리고 상단도, 상단도 사각 파이프로 했고, 그 다음에 지붕은 샌드위치 판넬, 샌지, 샌드위치 판넬 뜯어낸 거 철제로 해서, 아, 위에서 비가림을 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파레트 위에 올려놓으면 양쪽으로 말벌이 많이 들어간다.
벌이 한 마리 벌써 들어와요. 자, 이렇게 해서 아, 말벌이 여기에 이 밑에 파레트 있는 부분에 앉아서 바로 기어 들어가서 위로 뜨게끔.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양 밑으로 들어오면요, 위로 떠서 어, 상단, 타원형의 상단으로 올라설 겁니다. 지금 꿀벌이 들어왔고 난리. 자, 이렇게 해서 요게 우리 성주, 성주 노장께서 현재 쓰고 계신 말벌 포획기, 대형 말벌 포획기죠. 저게 대형 말벌 포획기고, 요게 작은 소형 말벌 포획기. 그 다음에 어, 이제 요, 요것이 어, 드럼통형, 제가 기존에 만들어 쓰던 드럼통형 말벌 포획기입니다. 같은 원리죠. 하단으로 들어가서 위로 올라오는 같은 원리. 내 바닥을 어둡게 하고 위에를 환하게 해서 위로 올라서게끔 하기 위해서 바닥을 어둡게 한 거고, 그 다음에 그 깊이가 요 정도 깊이가 되죠. 요 정도 깊이가 되는 이유가 아무 그릇이나 집어넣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말벌 포획기를 드럼통형으로 쓰고, 진짜 만들기 어려우면 요, 요거, 요거 진짜 구매하셔서 쓰시는 게 가장 편해요. 그렇게 비싼 가격도 아니고, 제가 한 해 이상 써봤는데 그 특별하게 깨진 일 없고. 자, 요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피티병형이죠. 피티병형 어, 말벌 포획기입니다. 근데 요거는 우리 김제, 김제 노장께서 아, 요렇게 해서 공장 주변에 매달아 놔라 그랬어요. 그리고 또 벌통 사이사이에 끼워 놔라. 그러면 말벌 피해를 많이 줄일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죠. 지금 보시면 나방도 많이 들어갔는데요, 말벌도 엄청나게 들어갔습니다. 흑말벌, 장수말벌 할 것 없이. 그래서 요만큼 지금 쌓인 거죠. 그리고 제가 지금 유인액을 여기다 안 넣죠. 이제, 이제 더 이상은 넣어봐야 의미가 없거든요. 유인액을 한 요만큼 넣어서 이렇게 쌓이고 나면 이게 끝입니다. 이제 버려야 된다 그 얘기죠. 이게 불태워서 없애고 다시 만들어서 걸어줘야, 걸어줘서 유인액을 넣어야 잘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우리 김제 노장께서 예전에 설명을 해 주신 말벌 포획기입니다. 그걸 따라 하는 거고, 어, 제가 오늘, 오늘 만들어서 여러분께 올려드린 영상은 아, 성주, 경북 성주의 노장께서 현재 쓰고 있는 거, 음, 그 말벌 포획기를 제가 여러분께 올려드리는데 좀 다른 점이 있죠. 요걸 바닥에서 좀 띄웠죠. 자, 성주에서는 노장께서는 이렇게 바닥을 띄웠습니다. 띄워서 아주 편하게 들어가게끔. 그래서 다리를 부착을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이대로 파레트 위에 다시 한번 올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파레, 파레트 위에 그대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 말벌이 그 저 높이가 이게 어두우면, 어두우면 밑으로 빠져나와 버리거든요. 밑에가 공기, 어, 햇빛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어, 이번에는 하단 부분을 그냥 훤하게 뚫어 놨습니다. 훤하게 뚫어 놓고 이게 그대로 그냥 벽에 부딪히면서 벽 타고 올라올 수 있게끔. 아, 요런 것도 뭐 용접 조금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피스, 피스를 받고, 그 다음에 뭐 아무 철판이나 위에 이제 해주면 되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장수말벌을 잡아내겠다 그러면 간단합니다. 요 위에 구멍을 오려서 달아내는 거죠. 원뿔 형식으로 달아내서 위에 어, 씌우는 겁니다. 뭐 양파망 같은 걸 씌워 놓으면 아, 위로 다 기어 올라와 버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 말벌을 그렇게 어, 장수말벌 아닌 다음에는 별로 잡지를 않으니까 아예 위에를 피스로 다 박아버렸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말벌 유인제를 넣어놨죠. 그러니까 또 이제 지켜봐야죠. 지켜봐야지 내일 또 얼마나 들어오는지 보고, 이제 걸리지 않아야 요놈들도 잘 들어가겠죠. 풀이나 이런 것들이 안 걸려야 쑥쑥 빨려 들어갈 거니까. 이제 나머지는 아, 말벌을 기다리는 것 뿐입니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고독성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장수사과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